자, 일진홀딩스도 예전에 언급을 했었을 당시에 오천이백 원 요 자리가 일 차 물타기 자리라고 설정을 해뒀었고, 자, 요 자리가 무너졌을 경우에 이러한 중간 부분에서는 절대 이제 사지 말자고 했고, 자, 이 차 물타기 자리 이 사천 원 부근에서 물을 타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이 차 물타기 자리까지 이 추매 자리까지는 안 왔고 오천이백 원 요 부분에서 무너졌다가 다시금 추세 돌림으로 인해서 자, 매도 타점 잡아감으로 인해서 매도하고 이제 수익을 챙겨주자고 했는데, 자, 일 차 매도 타점 육천사백 원 설정을 해놨었고, 그 다음에 이 차 매도 타점 칠천오백 원 설정을 해놨었는데, 자, 육천사백 원 돌파 후에 이제 칠천오백 원까지는 도달하지 못했고, 다시금 이제 봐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 주가가 중요하니까, 어, 다시 추세선을 좀 그어보자면, 자, 다시금 선을 그어 봤는데 일단 일 차적으로 이 육천육백 원 돌파가 중요하다. 이 육천육백 원 구간에서 이제 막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육천육백 원 돌파가 중요하고, 지금 현 주가 육천칠십 원인데 여기 주가가 밀리더라도 다시 중요한 지지선은 이제 오천팔백 원. 자, 오천팔백 원에서 주가가 밀리더라도 요 부분에서 다시금 반등을 쳐줘야 될 것 같고, 자, 오천팔백 원이 무너졌을 경우에 오천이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다음 매수 타점을 잡아 보자면, 자, 일 차 매수 타점을 오천팔백 원으로 설정을 해두고, 그 다음에 이 차 매수 타점 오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타점을 통해서만 매수를 한번 해보자 했으니까 이 자리가 자, 왔을 때만 매수를 한다 생각을 하고, 이 오천팔백 원 요 부분이 무너지면 이렇게 어설프게 예전에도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 요러한 부분에서는 절대 매수를 하지 말고 그냥 관망을 해주면 된다. 정리를 해보자면 주가가 이렇게 밀리더라도 자, 오천팔백 원 부분에서 지지를 해주고 다시금 돌려주게 되면, 자, 육천육백 원 돌파 후에 칠천오백 원 요 부분까지는 좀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매도가를 설정을 할 때, 자, 일단 육천육백 원 돌파 여부를 좀 봐준 다음에 향후 전망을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육천육백 원에 강하게 안착을 하고 며칠간 지지를 한다면 다시금 이 칠천오백 원 요 부분까지는 충분히 자, 도전할 수 있는 영역이다. 그래서 자, 일 차 매도 목표가를 칠천오백 원으로 설정을 해두고, 이 최근 사례를 보게 되면 일진그룹이 이 피아이첨단소재 인수전에 이제 참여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이제 상한가가 나왔고 이제 주가가 밀리고 있지만 아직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만약에 오버슈팅이 좀 나온다, 음, 본인이 생각하기에 오버슈팅이 나온다 싶으면 자, 매도하고 수익을 챙겨주는 게 최우선이다.
어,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을 경우에 오버슈팅이 나온다 싶을 경우에 자, 매도가 정해서 이제 수익을 챙겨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고, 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수익을 챙기기 위함이니까 자, 언제든지 이 수익 구간이 온다면 매도하고 본인이 원하는 목표가가 다 틀릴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각기 원하는 목표가가 틀릴 것인데 원하는 목표가에 매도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 얘기를 했고, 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했을 경우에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 찾아보고 이제 산을 한번 찾아보자고 했다. 그래서 뾰족뾰족한 구간에서 자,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더 오를지라도 매도하고 자, 수익을 챙겨주자. 전량 매도를 하지 않을 거라면 자, 일부라도 매도 타점에서는 수익을 챙겨주자 늘 강조하는 부분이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등산을 할 때 힘들면 쉬어가듯이 이 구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는 자, 매도하고 이제 수익을 챙겨주자. 동일한 관점으로 보면 되고, 그렇다면 이 매도 타점을 잡을 때 이러한 산 부분, 이 뾰족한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자, 줄을 그어보니까 육천육백 원이더라. 그래서 일단은 육천육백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힘이 좀 강하면 이 칠천오백 원, 이 뾰족한 부분, 이러한 막히는 구간에서 이 매도 타점 잡고, 자, 이 각자 원하는 목표가 만약에 이 칠천오백 원, 뭐 육천육백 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기준점을 잡아놓고 뭐 칠천 원, 자신이 원하는 목표가가 칠천 원이다 그러면 이러한 칠천 원에 매도를 해주면 된다. 자, 원하는 가격에 매도를 해주는 게 더욱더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수익을 챙기는 게 더욱더 중요하다. 항상 강조를 하고, 그렇다면 이 오천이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밀고 내려왔을 경우에 예전에 뭐 이렇게 자, 우리가 모르는 또 악재가 터질 수도 있고 이렇게 순식간에 자, 주가가 올랐으면 항상 이렇게 내려올 것도 감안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고 했고, 자, 우리가 모르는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밀리게 된다. 그러면 오천이백오십 원, 뭐 일 차가 오천팔백 원, 오천이백, 이 차가 오천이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주가가 밀리게 된다면 예전에 이제 물타기 자리, 항상 이 물타기 자리를 이제 강조했듯이 자, 이제 일 차 물타기 자리는 이제 사천오백 원 요 부분을 설정을 해 두고, 자, 물타기 자리가 왔을 때 이제 공격적으로 좀 물량을 실어봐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 물타기 자리는 올 수도 있고 다시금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금 빠질 때 이러한 자리, 이 물타기 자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이 물타기 자리는 의미 있는 추매 자리라고 얘기를 했고, 아무 때서나 내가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많이 빠진다 한들 아무 때서나 이렇게 따라 들어가지 말고 항상 이 물타기 자리에서만 이제 추매를 하자 했었는데, 자, 물타기 자리에서 그래서 항상 이러한 물타기 자리는 기억을 해 두었다가 좀 공격적으로 좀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만 이제 추매를 해야지만 자, 손실폭을 줄이거나 큰 수익까지도 이제 노려볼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물타기 이러한 자리 개념은 항상 중요하다 얘기를 했고, 이러한 물타기 자리도 자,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긴 하지만 이 물타기도 한꺼번에 물량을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좀 나눠서 일 차, 이 차 나눠서 우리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하듯이 이 물타기 또한도 일 차, 이 차 나눠서 진행을 하자. 그렇다면 자, 일 차 물타기 자리는 사천오백 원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어, 이 차 물타기 자리는 이 저점을 높여서 좀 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직 일 차 물타기 자리까지 폭이 좀 많이 남아서 향후 이 차 물타기 자리 뭐 주가가 밀려, 밀릴 경우에 이제 살펴보도록 하고, 항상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주가가 올랐을 때 이러한 슈팅이 좀 나왔을 때는 자, 이 일부분이라도 꼭 수익을 챙겨줘야 된다. 이 타점에서 잡고 타점에서 잡고 뭐 이렇게 뾰족한 부분, 뾰족한 부분 내지는 뭐 이렇게 삼 부분 이 타점 잡고 이제 수익을 항상 챙겨주는 게 중요하고, 이제 현재 가격에서는 주가가 밀리더라도 이제 오천팔백 원 요 부분에서는 좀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금 돌려줬으면 충분히 요런 구간, 충분히 요런 구간에서는 자, 매도 타점 잡고 수익을 챙길 수 있으니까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이제 오천팔백 원을 좀 보면 될 것 같고, 어, 일진홀딩스 이제 재무제표를 살펴보자면 이 재무제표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보자고 했고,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일진홀딩스에 관련한, 어, 뉴스들이 이제 나와 있는데, 저 일진홀딩스 뭐 급등 뭐 이런 식으로 어, 뭐가 자꾸 이렇게 체결돼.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자, 뉴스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보게 되면은 자, 일진홀딩스 급등, 뭐 피아이 첨단 소재, 타골 헐헐 이런 식의 어, 뉴스가 나옴으로 인해서 이제 상한가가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관련한 이제 호재 뉴스도 이렇게 나오지만, 자, 우리는 뉴스 매매는 하지 말자고 했고, 이러한 뉴스에 따라 들어가다 보면 이 뉴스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뭐 오늘 호재 뉴스가 나왔다고 해서 그 다음날 이제 악재 뉴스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뉴스에 따라 들어가거나 악재 뉴스에 매도하거나 이런 식의 매매는 하지 말자고 했고, 자, 항상 이 뉴스가 투자의 주 지표가 이제 되어서는 안 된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스 매매는 하지 말고 참고용, 자, 참고용으로만 보고, 어, 피아이 첨단 소재, 뭐 이게 확실하게 뭐 진행되는 상황도 좀 봐줘야 되고, 그래서 이제 뉴스를 통한 매매를 하지 말고 이제 타점을 통해서 매수, 매도를 한번 해보자 했으니까 이 뉴스는 참고용으로만 이제 살펴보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재무제표를 살펴보자면, 자, 일진홀딩스는 이제 지주회사 이제 개념인데, 자, 보면은 일단 일진홀딩스는 보게 되면 동사는 타 회사의 주식 취득을 위해 실질적인 지배권을 행사하는 걸 목적으로 수입원은 자회사, 이 자회사 등으로 어, 받는 배당, 뭐 이런 권리들이 있다, 뭐 브랜드 로열티 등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이 기업개요 정도는 항상 꼭 읽어보자고 했고, 그 다음에 주요 주주 현황은 우호 지분 포함을 해서 이제 삼십 퍼센트, 대주주 지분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적당하다, 양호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재무제표. 이 재무제표는 항상 어, 이 매출액 기준으로 계속 실질적으로 이제 실적이 늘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를 꼭 살펴볼 필요가 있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뭐 순이익률, 알오이, 부채 비율 이런 것들은 항상 이 재무제표는 꼼꼼하게 보면 볼수록 좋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얘기한 뭐 재무제표, 뭐 주요 주주, 그 다음에 기업개요 요 세 가지 정도는 항상 체크를 하고 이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다. 오케이, 여기까지 끝.